아니, 벌써 이렇게 꺽꺽대면 안 돼.
아, 자중하겠습니다. 자중, 자중.
아, 근데 이러면 또 꺽꺽대는 소리밖에 안 들리는데. 아, 나, 나 근데 진짜 웃긴 거 말해줄까? 나 근데 진짜, 진짜 구독자 한 명이 떠났어.
그것이 실화로. 아, 뭔가 새로운 유행이 있겠죠, 또.
어떡해. 그니까. 아, <laughs> 큰 실수. 와. 대기 봐. 이름 적었어.
적어야 돼요?
그냥 삼겹살 삼 인분? 어. 점심.
찌개 이런 거.
저는 그게요. 어떻게 싶어요? 여기는 소고기고.
여기 삼겹.
아, 음. 삼겹살 삼 인분 먼저 주세요. 그러니까.
필요 없어요?
네, 다른 건 좀 이따 시킬게요.
공깃밥 세 개랑 이거
아, 시골 된장찌개 하나랑 공깃밥 세 개도 주세요.
소주도 시켜야 돼요.
그럴까? <laughs> 눈이 번득이는 알콜 러버. <laughs> 어. 좋아. 뭐 어떻게 참사람? 참이슬? 나 참이슬. 어. <laughs> 참이슬.
저 약간 동공 제발 살리스 이러고 있었는데.
참이슬도 하나 주세요. <laughs>
잠시만요. 블로그예요? 아.
네? 아, 유튜브.
아니, 블로그예요?
유튜버예요, 유튜버. 유튜브에 영상 올리는 거. 아, 네네.
이쁘게, 이쁘게 찍으세요.
아, 네. <laughs> 이야. 진짜 두꺼워.
제가 여기 뒷라인이에요. 맛있게 구워드릴게요.
아, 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이쁘게 찍어주세요.
네. <laughs> 네.
글도 쓰는 거죠? 멋있게 써주세요.
네. 네. <laughs> 주당 포스. 예.
지금은 댓글 시대라서 댓글도
아, 네. 언니 딱 맞춰서 오셨어요. 네. <laughs> 와.
네네, 감사합니다. 네, 다 찍었어요. 네. 맛있어요? <laughs> 존맛입니다. 그냥, 그냥, 그냥 갑자기 여러분을 외쳤어. <laughs> 여러분 존맛. 감사합니다. 세 명이요. 아, 네.
제목 뭐였지? 표정 관리 없는 것 같아.
어, 표정 관리
없어요.
없네.
Oh my god. 그걸 연습했는데.
시작합니다. 과연 몇 명이 오월님을 떠날지.
시작합니다. 오월님의 선창으로.
이미 한 명이 떠났기 때문에 저는 괜찮아요.
I'm a 삐삐 켜져 있는 티비 시끄럽지 내 맘처럼 넌 대체 어떠한 이유로 내 맘을 깜빡 판단을 못하는지 그게 싫다는 게 아니고
아 이거 저 도입부 언니가 해야 돼요.
정아
언니가 해야 된대. 쿠시 시원해.
안 나와, 안 나와요, 정한이. 어.
이게 뭐야?
디노 진짜 정아 진짜.
디노 디노. 아 이거 부르시길. 갑자기
바로 나와.
이런 연을 알고 싶은 걸.
원래 저요.
내일 너 뭐해?
아, 에, V, V, E, T.
고맙다.
진짜
네가 새겨져 있으니까.
캐럿이 있으니까 고맙다. 세븐틴. 저의 가슴에 이 노래가 예 스쳐나와
아, 내가 여기서 목요일 놀랐을 걸 부를 줄이야.
거북이와 두루미
야야야야!
요즘 말야 내가 좀 이상해 말수가 적어져 친구들이 다 예예.
신혼차도 못했어요. 물시 물시바.
네, 거침없이
어떡하지? 이거 어떡해? 더 할까?
미친 자들.
어떡하지?
아닌지.
<laughs> 이렇게 이렇게
거의 약간 진짜.
와, 지금 해야 돼요.
노래를 위해.
지금까지 달려왔다.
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눈 똑바로 뜨고 우리 지켜보면 돼.
세상에.
이것, 이것과
감사합니다.
에스쿠. 근데 언니 이거 있으시지 않아요? 뭐, 뭐가 있으세요?
나 이거 두 번째 거.
이거?
어, 어 이거가 있어. 이거가 있어.
이거 그럼 이것만 드릴까요?
Yes.
이거. 어, 잠깐만. 왜, 왜? 아, 이거 그거다. 언니 이거 있으시죠?
어, 이거 있어.
이거 있으니까. <laughs> 저 얼굴 안 나오죠? 안 나오는 거, 안 나오는 거 맞나요?
안 나옵니다, 안 나옵니다. 아, 저, 저. 아직도 끝나지 않은 제주도.
아, 아니, 언제쯤? 언제쯤 끝이 나는지.
아, 이거 아직도
아니, 감사합니다. 아니, 아니.
아직도 끝나지 않은 제주도.
아니, 집에 각이 안 나오네. 이렇게 해서.
어, 그냥 해.
하나, 둘, 셋, 셋. 어? 색깔 또 뭐 있더라? 이게 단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단가? 머리가 야. <laughs> 무섭나? 좀 무서운가?
아, 웃겨. 뭐야, 이게. 저세상 비, 저세상 비주얼 아니야, 저세상 비주얼.
하리,
<laughs> 예.
하리보,
아, 이거 뭐야, 뭐, 약간, 어, 진짜 왜 이렇게 무서워. 무덤 같아.
하리보 월드.
아니, <laughs> 이거 봐봐. 이게 뭐.
싼 패드로?
근데 이거 우리 이거 따는 거 있어? 이거 어떻게 따?
헐! 맞아, 잠깐만.
어.
대박.
야, 이거 어떻게 따?
맞아, 이거 그거 코,
어. 우리 없잖아.
코르크? 뭐지?
어.
그거.
비닐을 벗, 비닐은 벗길 수 있어?
어, 가, 가위 있으니까 바로 내가 벗기고 올게.
어. 어. 와인병을 수건으로 감싼 다음에 와인병에 목을 잡고 벽이나 기둥, 책상에 와인 바닥면 면을 내려치면 끝이다.
내려치라고?
어, 그러면은 빠진대. 여기 가운데 넣으, 넣으라는 것 같아.
가운데다 넣어야 돼?
어. 두 개 넣, 넣었던 것 같아.
이거를 다?
어.
이거를 다?
어.
그게 나, 잠깐만. 일단 가운데, 여기.
아니야, 두 개 넣, 넣었어.
그래, 아, 잠깐만.
어.
이거 좀 들어가면 넣어볼게.
어. 이것 봐, 이 사람 두 개 다 넣었어.
왜 우리한테는 왜 자꾸 이렇게 늘 시련 고난과 역경이 있는 걸까? 아, 좀 그냥 편하게 맥주나 따서 그냥 손으로 탈착하고 먹을 걸 그랬나?
어.
야, 진짜 무슨 많이, 많이 들어갔는데? 야, 너 진짜 힘들어.
야, 잠깐만.
야, 너 힘 좀 많이 썼는데, 너?
어.
야, 점점 들어가고 있어.
어, 왜 점점 들어가지?
오! 돌려갔어. 이제 됐어, 됐어. 점점 올리면, 올려야 되는데.
아휴, 씨, 안.
오, 올라오고 있어. 대박! 대박! 야, 좀 올라오고 있어! 좀만 더 해! <laughs> 인간 오프너다. <laughs> 성공, 성공적이다. 야, 진짜 성공적인데? 야, 이 정도면.
아,
야, 이제 손을 뽑으자. 응. 손을 뽑으자. 야, 야, 다 됐는데 여기서 망, 여기서 망하면 안 돼.
아, 이거 어떻게?
아, 싫어.
아니야.
아, 근데 이거, <laughs> 이건 몰라.
안 흘러? 잘하고 있어, 나?
어, 잘하고 있어. 저희 와인 마셔요. <laughs> 요즘에, 요즘에 와인 이렇게 먹는 게 <laughs> 간지거든요. 아, 아는 사람은 와인 이렇게 먹거든요. 까르비네 쇼비용도 이렇게 포카리병에 담아야 약간 그런 간지거든요. 이게 자취, 자취 간지라고 하죠. 그냥 정상적이게 약간 좀 퇴근 후에 그런 걸 즐기고 싶었는데.
아니, 내가 이상한가 봐.
어, 아, 정말. 아,
제주도, 제주도 감성 없, 다, 다 사라지겠는데.
이렇게 구독자들 또 떠나가는 거예요. 몇 명이 떠났는데 벌써.
내가 병맛인가?
이렇게 두 명이 떠났고 지금 또 떠나게 생겼습니다. 잘 가지 마세요, 여러분.
띵끌.
네.
<laughs>
<laughs>
향 맡아주고.
Somebody to Love.
이제 그냥 치즈랑만 먹어도 나쁘진 않네.
음. 음. 맛있어. 아, 아. 아유.
처음 딱 그때 너무 떨렸던 것 같아요.